안녕하세요, 조이입니다. 오늘은 트와이스 굿즈 랜덤 박스를 가져왔어요. 원가 택포 약 29,000원이고 팔가는 택포 25,000원입니다. 약 4,000원 정도 애눌된 굿즈 랜박이에요. 그러면은 구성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채영 노트 한 권 들어갑니다. 이거 좀 꺼내서 보여드려야 할 것 같아요. 부피가 너무 찌그러져서. 이렇게 생긴 노트고요. 유광이에요. 그리고 나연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갑니다. 나연 엽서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엽서는 전부 파켓 재질이에요. 사나 엽서 한 세트 들어갑니다. 허니 100% 사나 포토카드 한 세트 들어갑니다. 레드 메모리 나연 다현 시리즈 포토카드 한 세트 들어가는데요. 시리즈 포토카드 구성은 이렇게 나연 5장, 다현 5장입니다. 이렇게 다현 5장 보여드릴게요. 나연, 다현 이렇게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. 이렇게 레드 메모리 시리즈 포토카드 한 세트 들어가고 디저트 파티 모모 포토카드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채영의 영롱된다 포토카드 한 세트 들어갑니다. 티티 정연 팬아트 포토카드 한 세트 들어갑니다. 나연이는 숲속토끼 포토카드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사나 보정 포토카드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임나연 네임 스티커 한 세트 들어갑니다. 베이비 라이언 채영 포토카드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와디즈러브 핀버튼 시리즈 3개 들어갑니다. 다현, 지효, 사나입니다. 나연 하트 핀버튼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이렇게 모든 구성 소개 끝났는데 이 정도면 꽤나 푸짐한 랜박인 것 같고 요, 그렇죠? <laughs> 이 정도면 꽤나 푸짐하게 잘 구성한 것 같고 마음에 드셨다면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그럼 이만 안녕.